사랑하는 여러분, 올해 5월 첫 주일은요, 어린이 어버이 주일로 예배드립니다. 예배드리게 하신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립시다. 5월은 어린이날, 어버이날, 또 스승의 날, 많은데 성년의 날도 있더라고요. 예, 날이 많은 달이에요. 네. 근데 특별히 5월 첫 주부터 드려지는 예배 가운데 충만한 은혜와 은총과 행복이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예. 오늘은 우선 어린이 어버이 주일로 드리는 것이니까 어린이에 대해서 성경이 어떻게 말씀하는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에서 어린이들의 특징을 모아 모아 이렇게 보면 단어 한 단어로 표현할 수 있어요. 어떤 단어로 표현할 수 있을까요? 모아보면 고귀함입니다. 성경은 어린이들이 고귀하다 하십니다. 성경은 어린이들이 고귀하고 고귀하다 하십니다. 사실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쓰는 표현이죠. 그러면 성경에서는 어린이들의 고귀함을 어떻게 표현했을까요? 어린이들은 하나님의 축복이자 선물이다. 어린이들은 하나님의 축복이며 선물입니다. 시편 찾아봅시다. 127편 3절로부터 5절. 자, 3절로부터 5절 찾으셨어요? 자, 여러분들이 합독하십니다. 아멘. 여호와의 주신 기업이고 태의 열매가 여러분의 상급이고, 그리고 장수의 수중에 화살 같고 전통에 가득한 자는 복이 있다고 합니다. 어린 자녀들은 하나님의 축복이면 선물이에요. 하나님의 피조물인 동시에 또한 영원한 생명체입니다. 또 어린이들은 구원의 대상이고요. 천국 시민의 그림자입니다. 주님은 우리 어린아이들을 귀하게 여기셨어요. 자, 마가복음 찾아보겠습니다. 마가복음 10장 자, 13절로부터 16절. 자, 여러분이 큰 목소리로 합독하십니다.
자, 요런 태도는 가히 혁명적인 태도거든요. 아니, 어린아이한테 안수하는 것이 무엇이 혁명적입니까? 이 시절에 여자와 어린아이들은요, 거의 취급을 제대로 받지 못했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하겠어요? 부모의 마음은 우리 자녀가 잘 되기를 바라겠죠. 예수님 앞으로 데리고 옵니다. 어루만져 주시기를 바라고, 여러분의 자녀들의 손길도 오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은혜 가운데 주님의 피묻은 손이 다시 한번 안수하여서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고 이 나라 이 민족의 큰 인물들이 되고 민족과 민족을 경영하고 나라와 나라를 경영하는 우리 어린 자녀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땅끝까지 정말 신실하게 주를 전하는 부활의 증인들도 다 되기를 축복합니다. 어린이는 또한 가정과 사회와 국가의 기초예요. 그러니까 어린이들은 하나님의 축복이고 선물인 동시에 하나님의 피조물이고 영원한 생명체입니다. 구원의 대상이고 천국 시민의 그림자이고 가정과 사회, 국가의 기초예요. 그리고 보배 중에 보배입니다. 오늘 어린 자녀들을 향하여 축복해 줍니다. 보배 중에 보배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속썩여도 보배 중에 보배입니다. 예. 초등학생들이 속썩이면 얼마나 속썩이겠어요. 그죠? 네. 보배 중에 보배입니다. 근데 어린이들은 신체적으로나 사회적으로는 마땅히 약해요. 보호받아야 될 대상자들이죠. 그러나 여러분 알아야 됩니다. 그래도 진지한 인격체이고 순수함을 갖춘 인격체들입니다. 그러므로 잘 양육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어린 자녀들에게 내일의 역사가 달려있어요. 참되고 바르게 교육해야 됩니다. 어떻게 하면 될까? 이게 문제죠. 조기 유학 보낼까요? 네. 수백만 원짜리 과외를 시킬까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떻게 해야 남의 머리 될전정 꼴이 되지 않고 민족과 민족을 경영하는 복된 그런 어린 자녀들이 될까요? 간단합니다. 만드신 분에게 맡기세요. 아버지 하나님께 맡기시면 됩니다. 성경으로 교육하고 양육하시면 돼요. 성경 안에 그 비결이 다 들어있습니다. 디모데후서 3장 찾아보세요. 3장 15절로부터 17절. 자, 디모데후서 3장 15절로부터 17절. 자, 여러분이 합독하십니다. 아멘, 할렐루야. 자, 지금 여러분 이스라엘 하면 어떤 생각이 드세요? 앞에 읽은 디모데후서 3장과 무슨 연관이 있을까요? 지금 이스라엘은요, 세계 어떤 나라도 결코 만만히 못 봅니다. 땅덩어리는 적은데 이스라엘하고 전쟁하겠다고 하는 나라는 없습니다. 우리는 왜 그럴까요? 여기도 건들고 저기도 건들고, 예. 만만히 보고 독도도 지들 거라 그랬다 그러고, 네. 여기저기 막 건들고 있어요. 왜 그럴까요? 힘이 없어서요. 힘 있는 나라, 세계를 주도하는 그런 나라, 우리 어린 자녀들이 이끌어갈 수 있기를 선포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원래 어떤 민족이었어요? 모세를 따라서 이집트를 탈출했던 노예들이었습니다. 그런 노예였던 이스라엘 민족이 말씀으로 양육되니까 한 세대가 지나고 세계를 정복하는 민족이 됩니다. 다윗 시대에는 근동 최고의 나라가 되어 최강의 무력을 지닌 나라가 됩니다. 이유가 뭘까요? 성경에 있어요. 말씀의 위력입니다. 성경의 말씀은 사람의 혼과 영을 변화시켜서 사람을 발전시켜요. 나라도 마찬가지인 것이에요. 이 나라의 주의 보혈로 충만하기를 선포합니다. 우리의 어린 자녀들이 세계를 경영하는 큰 인물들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잠언 말씀은요, 여러분들이 고민하는 자녀 교육을 어떻게 시킬까 하는 원리가 숨어 있어요. 그 원리를 찾아봅시다. 오늘 말씀은 자녀 성공 교육의 내비게이션이에요. 어떻게 말씀합니까? 첫머리부터 보면 우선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라. 하나님 사랑하기, 하나님 사랑하기의 원리입니다. 오늘 학교에서의 목적이 없는 교육을 하고 있어요. 근본을 모르는 교육을 시키는 것입니다. 열심히 하라고만 하지 무엇을 위해 열심인가를 제시하지 못해요. 목적이 상실되어 있습니다. 그 열심히 했는데 뭐가 없으니까 방황하는 것이에요.
어느 대학 총장이요, 신입생 수천 명을 운동장에 모아놓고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죽을 힘을 다해 운동장을 달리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한 학생이 무슨 목적으로 무조건 왜 달려야 하는가를 물었더니 총장이 그건 나도 모르니까 무조건 달리라고만 하더라고요. 훗날에 또 이분을 어떤 분이 가서 인터뷰해서 왜 그때 그러셨습니까? 그러니까 대답이 조금 궁색해 호연지기를 키워주기 위해서. 물론 그것이 답이 될 수 있습니다. 목적이 없는 교육은 이와 같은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자녀 교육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신앙교육의 목적이 무엇이에요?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성공자를 만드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모든 지식의 근본이기 때문이에요. 7절을 여러분이 한번 읽어보세요. 오늘날도요, 근본을 모르는 교육을 하면 안 됩니다. 이 근본을 모르는 사람은요, 미련한 자예요. 이들은 하나님의 지혜와 훈계를 멸시한다고 했어요. 아무리 공부를 잘해서 일류대학을 나오고 외국 유학을 해서 박사가 되고 출세하고 성공하고 유명인이 됐습니다. 됐다고 해도 그 자식이 자기 부모를 모른다면 어떡하겠어요? 속된 말로 말짱 도루묵입니다. 왜냐하면 근본을 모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자녀들이 성공하기를 원하십니까? 가정에서나 교회에서 여호와 경외하기를 바로 가르쳐요. 하나님 사랑하기를 바로 가르쳐요. 이것이 자녀 교육의 목적이 되어야 돼요. 신앙교육의 목적이 되어야 됩니다. 이것을 놓치면 인생의 거대한 고난의 파도 앞에 살아남을 수가 없는 거예요. 경쟁사회에 다 떠내려갑니다. 성공이 무엇입니까? 여러분의 자녀들의 성공의 기준이 달라져야 됩니다. 성공이란 나를 지으실 때 목적했던 그 자리에 서게 해요. 그때 부수적으로 영 혼육에 기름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영권, 인권, 물권까지 다 체험받는, 후이 되어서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받는 그런 인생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개미들끼리 경쟁하면 그냥 개미인 것이에요. 네. 참깨가 100만 번 구르는 것보다 호박이 몇 번 구르는 것이 낫습니다. 그런 큰 그릇들, 큰 인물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자녀를 창조하신 목적을 분명하게 알려주고 있어요. 어떻게 알려줍니까? 이사야 43장 21절에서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은 인간을 찬송하는 자로 예배하는 자로 사람을 지으셨습니다. 그런데 인간은 누가 나를 지었는지 왜 지었는지 모르고 살아가요. 진정한 성공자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예배하며 찬송하는 사람입니다. 어떤 사람이 누가 행복자입니까? 지음받은 것은요, 목적대로 쓰여질 때 행복한 거예요. 지음받은 목적대로 쓰여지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우리를 창조하시고 먼저 우리를 복이라 하셨습니다. 그 이후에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목적대로 쓰임받으면요, 의와 평강과 희락이 함께합니다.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 강건해져요. 형통과 장수가 함께합니다. 우리 자녀들도 그 목적대로 쓰임받을 때 가장 가치 있는 인생들이 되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우리의 자녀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존귀한 자녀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런 자녀들 대하여서 하나님께 자꾸 더하여 주십니다. 십자가는 더하는 것이에요. 그 시편 115편 13절에서 대소 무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 복을 주시로다. 잠언 22장 4절에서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의 보상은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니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녀에게 복을 주시고 재물과 영광과 생명을 약속하고 계셔요. 우리 자녀들이 전부 모두 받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인생이 100배, 60배, 30배로 번성과 창대의 축복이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형통의 축복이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자녀의 축복은요? 자녀의 축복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성경에서 1000배입니다. 최소 자녀의 축복은 1000배. 1000배로 복받는 인생들이 될지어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인생이요, 복을 받는 것은 역사가 증명하고 있어요. 미대륙 개척의 역사를 보아도 그렇습니다. 미대륙 개척할 때 두 부류가 함께합니다. 첫 번째 부류는 남미에서 많은 금이 발견되었다고 하니까 그 소식을 듣고 내려갑니다. 바로 남미, 중남미 국가의 조상들이 돼요. 거기서 우상숭배합니다. 금이 많이 난다고 하니까 돈을 쫓아서 갔어요. 그런데 아직도 제대로 찾지 못하고 대다수가 가난하게 살아가고 있어요. 그러나 북미, 미국의 조상들인 청교도인들은요, 금을 찾아가지 않았어요. 하나님을 제대로 경배하기 위해서 그 땅에 왔습니다. 그것이 바로 미국이에요. 저들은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근본으로 삼고 주께 예배드리기 위해 나아갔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나라를 축복하셨습니다. 우리 자녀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며 자라기를 축복합니다. 자녀들로 말미암아 이 나라가 복받기를 바랍니다. 내 보혈의 은혜가 흘러 넘칠지어다.
그래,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남의 머리 될지언정 꼬리 되지 않는 그런 삶이 되기를 우리 자녀들에게 함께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하나 더하면요, 오늘 잠언 본문에는 여러 가지 축복의 원리가 있지만 하나만 더 합시다. 기도의 원리예요. 기도 이상의 교육이 없습니다. 기도 자체가 교육입니다. 기도 시간은 하나님의 교육 시간이에요. 그 가정에서 가정 예배들이 드려지기를 바랍니다. 기도하는 부모님의 모습을 보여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는 시간은 성령 하나님이 내 아이들과 자녀들을 만져주시고 변화시켜주시고 성숙하게 하고 발전시키는 지혜의 영으로 부어주는 시간이에요. 사실 기도의 시간은 유약하고 연약한 무능한 내가 움직이는 시간이 아니라 전능한 하나님께서, 사랑의 하나님께서 움직이는 시간입니다. 기도 시간은 하나님이 역사하는 시간이에요. 그 고린도전서 3장 7절로 이렇게 말씀하죠. 그런즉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뿐이라, 이렇게 말씀하죠. 자녀를 위한 중보기도의 손은 모세의 손처럼 내려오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내려와야 될 때가 있어요. 언제냐 그러면 자녀 축복할 때 내려와야 됩니다. 사역의 최고의 방법은 기도예요. 그 기도가 함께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는요, 하나님의 손길을 움직이게 하는 방법이에요. 기도에 실패하는 부모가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자식은 다듬어지지 않은 다이아몬드예요. 우리가 기도한 만큼 자식이 만들어집니다. 보세요. 구약시대 최고의 선지자 하면 누굽니까? 사무엘입니다. 여러 선지자가 있지만 최고의 선지자 하면 대표적으로 사무엘을 꼽습니다. 사무엘이 사무엘 된 것은 첫째 성전에서 키운 것이고, 그리고 어머니 한나의 기도가 훌륭한 지도자 사무엘을 만들었습니다. 기도하는 어머니 모니카의 눈물의 기도로 세계의 탕화가 변화해서 누가 됩니까? 성 어거스틴이 되는 것이에요. 눈물의 자식은 결코 망하지 않습니다. 기도에 대해서 이런 명언이 있죠. 눈물의 기도는 눈물을 멈추게 한다. 눈물의 기도는 눈물을 멈추게 한다라고 말합니다. 자식이 잘못된 다음에 눈물 흘리지 말고 잘 될 때, 지금 잘하고 있을 때, 지금 기도의 눈물들을 더 흘려놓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로 키운 자녀는 사실 결코 망하지 않습니다. 침상은 더 이상 잠만 자는 곳이 아니에요. 자녀를 위해 눈물을 흘리는 곳이 돼야 됩니다. 침상은 자녀를 위해 축복 기도를 하는 곳이 돼야 됩니다. 자녀보다 조금 늦게 잠드시고 자녀보다 조금 일찍 일어나서 그들의 머리에 축복 기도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충만한 지혜의 영이 함께하게 될 것입니다. 요한 웨슬레 여러분 아시죠? 요한 웨슬레 집안은 18명의 자녀가 있었습니다. 그 어머니가 수산나가 밤마다 한 사람 한 사람 머리에 손을 얹고 축복해 줬어요.
그녀의 자녀들 중에 영국을 이끌어가는 훌륭한 자녀들이 많이 배출되었고 세계 역사를 움직인 자녀들이 생겨납니다. 여러분들도 그렇게 기도해 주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간단하지만요, 반드시 승리하는 자녀 교육의 원리를 생명처럼 붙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세속주의의 거센 파도에 흔들리고 흔들리다가 뭐 하나 제대로 해보지 못하고 침몰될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기도의 원리를 꼭 붙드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가르치는 사람이 더 배웁니다. 기도로 가르치고 말씀으로 가르치다 보면 여러분도 성숙하고 발전되는 것이에요. 그런 인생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성경의 원리대로 키우세요. 성경의 원리대로 키운 자식만이 이 나라의 민족 위에 큰 인물이 될 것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입니다. 부모 머리에 아름다운 관이 되고 목에 금사슬이 된다 그러잖아요. 오늘 본문을 다시 한번 8절로 9절 여러분이 합독하십니다.
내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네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라. 이는 네 머리에 아름다운 관이요 네 목에 금사슬이니라.
여러분, 사랑하는 우리의 자녀가요, 우리 머리에 아름다운 관이 되고 금관 같은 면류관이 되고 목에 금사슬이 되었음을 선포합니다. 그리고 축복합니다. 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어린 자녀들 보면 귀엽기도 귀엽지만 지혜로움이 넘쳐요. 훗날에 이 나라의 민족 위에 대단한 인물들이 될 것을 믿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 에베소서 말씀을 통하여서 이제 우리 부모님들을 좀 생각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부모님의 사랑은 어떤 사랑입니까? 저는 부모님의 사랑은 크기의 차이는 있지만요, 하나님의 사랑과 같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6.25 때 말입니다. 미군 출신 인류학자가 후퇴하는 과정에서 전라도 어느 들판을 걸어가고 있는데 이해하지 못하는 장면을 하나 봅니다. 여름날에 떼약볕에요, 다 떨어진 천조각을 가지고 어린 아이를 등에 업고 그러고 농사를 짓더라는 거죠. 미국에서는 상상하지 못했던 일입니다. 근데 그런 것을 전국을 다니면서 몇 번을 더 보게 됩니다. 전쟁 중에도 농사 짓고 그 어머니가 그 젖먹이를 업고 농사 짓는 거예요. 그게 우리 민족의 힘의 원동력이었습니다.
우리 어버이의 사랑은 그런 사랑이에요. 하나님의 사랑도 그렇습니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끼지 않고 여러분을 구원한 그런 사랑이십니다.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신 예수님의 사랑이 오늘 여러분 속에 더 강력하게 레마되기를 바랍니다. 자, 말씀 에베소서 6장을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 에베소서 6장 1절로부터 3절을 보면 자녀들에 대해서 명하십니다. 뭐라고 명하십니까? 간단합니다. 효를 다하라. 성경에서는 부모에게 순종하라 그렇게 얘기하십니다. 부모님들에 대한 자녀들의 순종과 공경은 아버지 하나님의 뜻이에요. 누구 뜻이라고요? 아버지 하나님의 뜻입니다. 부모에 대한 순종의 결과가 무엇입니까? 순종하고 공경하는 자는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 누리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과 부모님에 대한 순종 같은 선상에 있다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렇다면 주 안에서 순종하고 공경하는 사람에게, 효를 다하는 사람에게 임하는 축복이 무엇일까요? 성경 거저받는 것이 없습니다. 하라 그래서 하면 그것은 바로 복으로 연결됩니다. 첫 번째가 형통입니다. 형통하게 됩니다. 에베소서 6장 2절을 여러분이 한번 보세요. 6장 2절. 자, 그 다음도 읽어주세요. 이게 너가 잘되고가 먼저죠. 네. 형통하고 예, 땅에서 장수하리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는 그렇게 하라 그러면 반드시 그 대가가 보상으로 따라옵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에게 범사에 형통케 하십니다. 주 안에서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의 삶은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같이 범사가 잘되는 생활의 안전함을 약속해 줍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주 안에서 그 부모에게 순종하는 자들 역시 땅에서 잘되고 장수하는 축복이 이어집니다. 이러한 형통의 축복은요, 그 자식뿐만이 아니라 그 후손들 대대로 미치게 됩니다. 이게 놀라운 하늘의 섭리예요. 놀라운 하늘의 원리예요. 네? 비근한 예로 믿지 않는 집안 3대와 믿는 집안 3대를, 네? 미국에서 비교했을 때 그 차이가 나중에 엄청나졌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보게 됩니다. 제대로 믿고 제대로 부모님에게 효를 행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장수하게 됩니다. 주 안에서 부모에 대한 순종과 공경이 주는 축복은요, 이 땅에서 장수예요. 그런데 아프면서 장수할까요? 아프면서 살아가는 건 장수가 아니죠. 아프면서 100살까지 살면 곤욕입니다. 네, 건강하게 모세처럼 마지막까지 눈에 생명의 에너지가 흘러넘치는 100세가 넘어도 그러한 인생들이 되어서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 성경은 효를 강조한 만큼요, 그 결과에 대한 보상과 벌이 약속되어 있어요. 그런데 공짜가 없는 것이 성경이에요. 효를 향한 사람에 대한 보상은요, 대략적으로 보면 구약에서도 약속의 땅에서 오래 산다, 복을 누리게 된다, 장수하게 된다. 그리고 하나 더 정리하면요, 하나님은 창조의 원리대로 부모에게 효를 다하는 사람들에게 복을 누리게 합니다. 야고보서 1장 25절에 하나님의 계명을 실행하는 자가 복을 받으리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부모에게 순종하는 성도는요, 하나님의 상급으로 영육간에 복을 부어주십니다. 복을 누리게 되는 축복이 임하는 것이에요. 그것이 영원토록 여러분의 것이 되기를 선포합니다. 어떤 상황에서 그 아버지에게 순종했던 이삭은요, 복을 받고 창대케 되었어요. 왜 순종했을까요? 모리아산 돌판 위에 눕는데 말입니다. 모리아산 돌제단 위에 눕는데 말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걸 보아. 그것이 그에게 레마되어 있기 때문에 그럽니다. 그 이후에 이삭이 어떻게 됩니까? 이삭은 사는 나라 땅에서도 물질로도 거부가 되고, 그리고 거주하는 나라의 왕과 군대 장관이 와서 협약을 맺을 정도로 사람들에게 존귀하게 여김을 받는 거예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라. 그런 인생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 그런 놀라운 복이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모두 주 안에서 부모에게 순종하되 오늘 단지 행위적인 순종이 아니기를 축복합니다. 어버이날이 되었으니까, 사회 이목이 있으니까, 또 체면 때문에 할 수 없이 표하는 그런 순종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순종이 아니에요, 여러분. 여러분 마음에 성령께서 충만히 들어가서 오늘 마음에 순종과 공경의 복이 함께하기를 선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진심으로 마음을 다하여 경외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처럼 경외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부모님께 진심으로 행하는 그 효를 하나님은 기뻐하십니다. 그 사람에게 어떤 게 주어진다고? 형통과 장수와 복이 함께합니다. 성경에 무엇이든지 억지로나 인색함으로 하지 말라고 권면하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순종은요, 나를 영원한 죄와 멸망에서 구원하였지만 인간적으로 보면 아버지 하나님에 대해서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큰 효를 이루신 것입니다. 그 결과물이 무엇인지 아시죠, 여러분? 예수님의 효는요, 인간들뿐만이 아니라 온 우주의 피조물들도 다 행복하게 하고 회복시켜주고 충만하게 구원하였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어린이 어버이 주일 아침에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손길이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오늘 주일 아침에 우리에게 주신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은 부모와 자녀 간에 막힌 담이 허물어졌음을 선포합니다. 부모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하나님의 자녀 되어서 어린 자녀들과 그 부모님을 사랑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이제 성령 충만하여서 아버지 하나님이 약속하신 축복을 받아 누리는, 복을 받아 누리는 사랑의 능력교회 우리 모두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보혈로 인칩니다. 아멘.